구십사 페이지 일 번. <laughs> 상품을 팔십만 원 외상으로 매입을 했다. 사왔을 때는 그냥 상품 자산으로 회계 처리하시고요. 비용으로 회계 처리 안 하셔도 되죠. 상품 계정에서 매출원가 알아서 계산합니다. 팔십만 원. 대변에 외상 매입금 팔십만 원. 그 다음에 이 번. 매입한 상품 중 품질 불량이 있어서 이만 원을 반품시켰다. 상품을 줄이는 게 아니에요. 외상 매입금을 줄이는 거예요. 외상 매입금 이만 원, 부채 감소 차변으로 줄여주시고, 대변에 매출, 매입 환출 및 에누리 이만 원. 삼 번. 위 서울상사의 외상 매입금 중 오십만 원 조기에 지급했다. 그럼 외상 매입금 차변으로 와서 없어지고요. 오십만 원. 이만 원은 할인받았대요. 매입 할인 이만 원. 그리고 나머지는 현금으로 지급을 해줬다. 현금 사십팔만 원. 구십사 페이지 설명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 번. 한강상사에서 상품 사십오만 원 매입하고 대금은 외상으로 했다. 상품 사십오만 원, 외상 매입금 사십오만 원. 오 번. 위 매입한 상품 중 파손품이 있어 에누리를 받았다. 외상 매입금을 따른 겁니다. 삼만 원. 매입, 환출 및 에누리 삼만 원. 그 다음 육 번. 동대문 상사에서 상품 육십오만 원을 외상으로 매출했다. 팔았을 때는 상품이라고 쓰시는 게 아니라 상품 매출, 수익으로 바로 회계 처리합니다. T계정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육십오만 원. 외상으로 했다. 외상 매출금 육십오만 원. 그 다음에 칠 번. 동대문 상사에 매출한 상품 중 불량품이 있어서 환입됐다. 외상 매출금이 기준이에요. 외상 매출금. 환입이라는 얘기는 반품되어 왔다. 그러니까 외상 매출금을 깐다. 이 얘기죠. 육만 오천 원 까고. 차변에 매출 환입 및 에누리. 요거 외상 매출금의 차감 계정, 상품 매출의 차감이죠. 여기서 그냥 자동으로 빠집니다. 이렇게 하면 육만 오천 원. 상품 매출을 바로 줄이시는 게 아니에요. 팔 번. 인천 상사의 상품 사십만 원 외상으로 매출했다. 대변의 상품 매출 사십만 원. 차변의 외상 매출금 사십만 원. 구 번. 매출한 상품 중 파손품이 있어서 에누리를 해줬다. 외상 매출금 상계하시는 겁니다. 오천 원 까고. 차변에 매출 환입 및 에누리. 십 번. 인천 상사의 외상 매출금 전체 삼십오만 원을 회수를 하게 됐다. 대변에 있었던 외상 매출금이 차변으로 와서, 차변에 있던 외상 매출금이 대변으로 상계가 되는 거죠. 삼십오만 원. 자, 이 중에 오천 원을 할인해 줬대요. 매출 할인 오천 원. 빼고 나머지는 현금으로 받았다. 삼십사만 오천 원. 에누리, 할인, 뭐 환입, 환출 이런 얘기들 나오면 외상 매출금이랑 외상 매입금을 상계한다. 그래서 외상 매출금이 맨 처음에 어디 있었는지, 외상 매출금이 맨 처음에 어디 있었는지 증가시켰던 걸 감소시키는 작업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구십칠 페이지 이 번. 명륜상점에서 상품 삼십만 원 매입을 했다. 대금 중에 이십만 원을 소유하고 있던 타점수표, 현금이죠? 타인발행 수표, 현금으로 지급했고 잔액은 당좌수표로 지급을 해줬다. 내가 수표 발행한 거 당좌예금이죠. 인수운임 오천 원을 현금으로 지급해줬다. 사올 때 운반비는 해당 자산에다가 합칩니다. 상품 금액은 삼십만 오천 원. 내가 현금으로 지급한 거는 소유하고 있던 타점수표 이십만 원과 실제 현금 오천 원.
이렇게 빠져나간 거고, 잔액은 당좌수표 발행 지급, 당좌 예금 십만 원. 이 번 강원상점의 상품 이십오만 원을 현금으로 매출하고 그 중에 이십만 원은 즉시 거래은행 당좌예금에, 당좌예금 통장에 넣었다. 대변의 상품 매출입니다. 이십오만 원. 현금으로 매출하고 현금으로 받았는데 이십만 원은 당좌 예금 통장에 들어가 있고요. 최종적으로 어디에 가 있는지 써주시면 돼요. 오만 원은 현금으로 들고 있다. 삼 번 북악상회에서 외상으로 매입했던 상품 중 삼만 원을 품질 불량으로 반품하고 이만 원은 등급 차후품으로 에누리 받다. 똑같은 얘기죠, 두 개. 외상으로 매입했던 상품 중 외상 매입금 대변에 있었어요. 자, 불량 반품 이런 애들 나오면 상계입니다. 그래서 외상 매입금이 차변으로 상계가 되는 거고요. 대변에 매입, 환출 및 에누리. 사 번 군산상점의 상품 칠십만 원 외상으로 매출을 했다. 이거 두 번 분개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상품 매출 칠십만 원, 차변의 외상 매출금 칠십만 원. 그 다음에 당점 부담의 발송비용 삼천 원 현금으로 지급을 해줬고, 내가 부담하는 거니까 운반비라고 바로 회계 처리하시면 돼요. 사올 때 운반비는 자산에다가 포함, 팔았을 때 운반비는 운반비로 따로 회계 처리. 오 번 군산상점에 외상 매출한 상품 중 오만 원이 반품되어 온다. 외상 매출금을 깔 거예요. 외상 매출금 자산이니까 차변이 증가고요. 감소가 대변이죠. 대변의 외상 매출금 오만 원 줄여주시고, 매출 환입 및 에누리죠. 오만 원.
그 다음에 육 번. 부산상점에 외상 매출한 상품 중 등급 차고품이 있다. 문제가 있어가지고 에누리를 승낙했대요. 외상 매출금 처음에 차변에 있었습니다. 이거 대변으로 상계. 차변에 매출 반입 및 에누리. 이 뭐까지 할 수 있죠. 자, 백십일 페이지 볼까요? 그냥 바로 설명할게요. 할 수 있어요. 백십일 페이지. 이 번. 바로 풀게요. 네. 강원상점에 상품 삼십만 원 매출했다. 대변에 상품 매출 삼십만 원.
어, 매출.
네, 이제부터 상품은 없어요. 대변에 오는 상품은 판매한 게 아닌 거예요. 이제부터. 아까 계정 정리하면서 썼잖아요. 여기.
네.
지워버렸구나. 네. 사올 때는 차변에다가 상품, 팔았을 때는 대변에다가 상품 매출.
아,
판 게 아니라 다른 목적으로 사용했다라고 하면 대변의 상품. 네. 대변의 상품의 의미가 좀 달라졌죠. 우리는 이걸로 회계 처리하기 때문에 이걸로. 총기법으로 하기 때문에 총기법. 네. 근데 이 비용, 여기 매입은 얘는 매출원가 계정에서 계산을 하니까 사왔을 때는 자산으로 회계 처리하는 거죠. 네. 차변에 신용카드로 받았대요. 돈 다음 달에 받을 거죠. 상품 판 거고요. 외상 매출금이네요. 나중에 받을 거다. 근데 상품과 관련이 있다. 외상. 이 번. 신용카드 대금 사 퍼센트 수수료 차감하고 보통예금에 입금됐대요. 자, 외상 매출금 대변으로 상계해. 사 퍼센트. 만 이천 원? 천이백 원? 만 이천 원인데요. 네. 수수료 비용 만 이천 원 빼고 나머지 보통예금에 입금 이십팔만 팔천 원.
삼 번. 전남으로부터 상품 오만 원 매입을 했다. 상품 오만 원. 대변에 신용카드 결제, 어, 상품이니까 외상 쓸 수 있죠. 외상 매입금. 사 번. 영업용 비품을 구입했다. 차변의 비품 십이만 원. 그렇죠? 예. 상품이 아니니까 미지급금. 오 번. 충북상점에 상품 이십오만 원 매출했대요. 대변에 상품 매출 이십오만 원. 대금은 직불카드로 받았는데 수수료 빼고 보통예금 수수료 오천 원, 그죠? 나머지 보통예금의 입금. 그 다음 육 번. 소모품 육만 원을 구입을 했다. 소모품 B로 할게요. 육만 원. 대금은 발급받은 직불카드로 결제했는데 뭐 저축예금이라고 써있는데 저축예금은 우리 프로그램상에 없어요. 그냥 보통예금으로 할게요. 대변에 보통예금에서 바로 빠져나갔다. 네, 나머지 내일 하겠습니다.